노숙자 노인을 무시한 조폭들이 삼 초 만에 무릎 꿇은 이유.
신혜야, 저 할아버지 또 왔어. 내가 내보낼게.
아니야, 내가 갈게.
다른 손님이 남기고 간 음식을 가져가는 노숙자 할아버지.
아가씨, 며칠째 굶었는데 죄송하지만 남은 거 먹어도 될까요?
어르신, 이건 안 돼요. 이거 치울게요.
침울한 표정을 짓는 노숙자 노인.
여기 드세요. 새로 만들었어요.
미안하지만 가진 돈이 하나도 없어요.
괜찮아요. 제가 낼게요.
정말 고마워요. 너무 참하고 착하네요.
천천히 맛있게 드세요.
역시 내 눈은 틀리지 않았어.
사실 이 어르신의 정체는 국내 오 대 재벌 강 회장.
회장님, 이렇게 변장까지 해야 될까요?
이래야 진짜 며느리를 찾지 돈만 보는 여자들 말고.
야, 노숙자 할아버지 또 왔잖아. 밥 사주지 말라니깐.
신혜를 보고 활짝 웃는 노숙자 할아버지.
밥 한 끼 값이야 뭐 어때?
그때 음식점에 조폭들이 들이닥칩니다.
이번 달 보호비 안 냈더라. 빨리 내놔.
이번 달 관리비는 냈어요. 앞으로 보호비 못 줘요.
장사를 할 거면 당연히 보호비를 내야지. 여기 우리 구역이야.
계속 이러면 경찰에 신고할 거예요.
인연이 버릇없네 애들아. 가게 뒤집어라.
여기 씨씨티비 다 찍히고 있어요.
그래서 어쩔 건데?
그때 조폭들을 막아서는 할아버지.
젊은 양반들 그만 좀 하게.
뭐야 이 노숙자 영감은?
어르신, 위험해요.
영감, 오래 살고 싶으면 당장 꺼져.
조용히 가게를 나가는 할아버지.
김비서, 경호원들 데리고 당장 와.
검은 양복의 경호원들과 등장한 노숙자 할아버지.
어르신, 이분들은 누구세요?
여기는 대한그룹 총수 강준호. 나는 대한그룹 강 회장입니다. 사실 참한 손주 며느리를 찾으려고 노숙자 행세를 했어요. 드디어 찾았네요.
뭐야, 니들 연극하냐? 웃기고 있네. 거지가 재벌 회장.
그때 조폭 두목의 전화가 울립니다.
네 형님. 뭐라고요? 대한그룹 회장님 쪽에서 연락이?
진짜 회장님이라고. 회장님 죄송합니다.
엎드려 비는 조폭들.
전부 이 자식들 경찰서로 끌고 가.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어르신이 정말 회장님이세요?
미안해요. 정직하고 착한 손주 며느리를 찾고 있었어요. 준호야, 나는 이 아가씨가 참 마음에 드는구나.
할아버지, 이러지 마세요.
삼 일 안에 혼인신고해. 안 그러면 회장 자리는 물려줄 수 없다. 비켜줄 테니 너희들끼리 천천히 얘기해.
할아버지 말씀은 신경 쓰지 마세요.
저 사실 당신과 결혼할 수 있어요. 단 조건이 있어요.
조건이 뭐죠?
삼천만 원만 빌려주면 혼인 신고할 수 있어요.
결국 돈이 목적이었군요.
아니에요. 사실 어머니가 위독하신데 이번 달 수술비가 없네요. 빌려주시면 꼭 갚을게요.
이 카드에 일억 준비하겠습니다.
그렇게나 많이.
어머니 수술 잘 받으시고 나중에 우리 집에 인사 오세요. 할아버지가 이렇게 마음에 들어 하시는 건 처음이네요.
정말 감사합니다.
신혜와 준호의 앞으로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